자, 어, 어쩐지 배꼽 시계가 정확했어. <laughs> 무서울 정도로 정확했죠, 지금. 자, 야, 이거 이천십육 년 거 이십팔 번 보세요, 여러분. 자, 이거 어떻게 하냐면, 야, 이거 무슨 동사야, 사운드. 뭐, 들리다. 감각동사 뒤에 품사 못 써. 형용사 쓰는 거야, 형용사. 이거 맞다고, 형용사니까. 이거 부사로 쓰면 틀린다고, ly 붙이면. 이거, 이건 여러분 이미 시험 봤죠? 저기 옆에 태민이는 너 다음 중간고사 이거 나와. 알겠어? 앞에 명사 있으면 안 돼. 자, 명사 없죠, 지금? 뒤에 그녀는 했습니다. 뭐뭐를이라고 목적어가 있다, 없다? 목적어 없죠? 자, 앞에 명사 없고 뒤에 불완전하니까 이거 이때는 what 쓰는 게 맞다고. 여기 that 쓰면 안 된다고. 오케이? 여러분 이거 to부정사면 to 다음에 동사 원형 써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to부정사가 아니라 전치사 to야. 어, 선생님 근데 그걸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하는지 지금 알려줄게. 자, 어떻게 아느냐? 여기 여러분 보여요? From? From A to B입니다. A에서 B까지. From이 전치사죠? 그럼 이 to도 당연히 전치사인 거야. 그러니까 ing를 붙여야죠. 전치사 뒤에는 여기 보여. 봐봐. ing 붙어있잖아. 이렇게. 붙여야 된다고. 자, 오 번 동사의 수일치, 동사에 밑줄 그어 있으면 수일치부터 체크한다. 수일치부터. 이거 오늘 했던 거잖아. 앞에 관계대명사 있잖아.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앞에 이렇게 선행사가 있네요. 어, 선행사가 지금 뭐다? 단수잖아. 단수면 동사에 뭐 붙여야 돼? s를 붙여, s. 그래서 정답이 오 번 that 쓰네. 오케이? 정답이 오 번 that 쓰네입니다. 쌤 어저께 그래서 안 그래도 진교영이 또 이 기부터 지금 정주행하고 있는데 너무 재밌습니다. 감동시대 구다사이. 내가 어제 아 오늘 출근 때문에 자, 딱 재밌는 장면에서 끝났다고. 딱 재밌는 장면 뭔지 알아? 못 봤죠 여러분 진교영이? 아 이거 진교영이 우리 이런 친구도 있죠 이렇게 어? 같이 이렇게 어? 한솥밥 먹던 이런 친구 중에 배신자가 있었어. 알겠어? 알아 이거 몰라. 봤어 안 봤어? 안 봤어? 모르는구나. 뭐야? 아, 뭔 소리야. 아, 자 넘어가. 저렇게 흐름만 끊으면 생각이 안 나. 자, 재밌는 얘기하고 있었는데. 자 이거 여러분 이거 단어 뜻만 좀 맞춰볼게요. 자 이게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Doubt. 의심. 자 이거 뭐예요? 보호하다. 자 support는 지지하다고 criticize는 뭐야? 비난하다. 오케이? 어. 자 요거 넘어가시고 이따 다, 다 오늘 풀고 오늘 이거 풀고 채점까지 할 거예요 여러분. 요걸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삼십일 번. 삼십일 번. 자 보세요. 여기부터 여기 봤더니 그러한 빈칸 이렇게 했어. 그러한 빈칸이 뭔지 우리가 찾으면 됩니다. 어디부터 읽을 거냐면 여기서 읽어볼게요. 너는 옷을 입습니다. 자, 근데 무슨 옷이야?
여기 만들었다 하면 안 돼. 여기 동사 이미 나왔잖아. 옷을 입었다. 이건 동사가 아니라 분사. 만들어 진 뭐로? 어, 작물로. 근데 무슨 작물이냐면 조지아에서 재배된 작물로 만들어진 옷으로 된 옷을 입고요. 이 옷은 공장에서 꿰매져 있는데 꿰매지는데 어디서 어디냐면 이 공장이 태국에서 꿰매진단 말이야. 그죠? 매일 너는 rely on 의존합니다. 많은 인간들한테. 그들 대부분은 알지 못합니다. 자, provide with 이거 어떻게 하냐? A with B야. A with B. 해석을 A에게 B를 제공하다. 자, 너에게 상품을 상품과 뭘 제공해? 서비스를 제공한대. 제공하는 많은 사람들한테 의존합니다. 의존하니까 그러한 의존이니까 여러분 정답 이거 아니에요. 그러한 의존. 근데 이게 앞에 inter가 붙었죠? 그러니까 무슨 의존? 상호 의존이야. 상호 의존. 이건 상호 의존이고요, 여러분. 자, 지우고 다시 해볼게요. 자, dependence가 여러분 의존입니다. Inter 붙이면 상호 의존이고 inter가 아니라 그냥 in만 붙이면 이게 반의어가 됩니다. 그럼 independence는 의존하지 않는 거니까 independence는 무슨 뜻이냐면 독립. 오케이? 그러니까 dependence 하나 외우면 세 개 공짜로 외울 수 있죠. 이거 다음에 또 나오니까 까먹지 마시고 세 개 쌍으로 외워놓으세요. 하나만 더 해보고 여러분이 할게요. 아시겠죠? 자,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여기 가볼게요. 여기, 여기, 여기. 자, 그래서 다음번에 너가 복잡한 거래를 할 때에는 연구자들이 말하기에는 가치가 있습니다. 빈칸하는 게 가치가 있대. 아, 복잡한 거래할 때 어떻게 하는 게 가치가 있을까 하고 봤어요. 어디를 볼 거냐면 여기를 볼게요, 여러분. 여기를 보겠습니다. Negotiation, 재현이가 negotiation이 뭐야? 네고 뭐야, 네고, 네고. 어? 향? 깎는 거. 어, 그렇지. 협상입니다, 협상. 협상은 더 쉽고 더 뭘 보여줬다? Compromise를 보여줬다. Promise가 뭐야? 약속. 영어에서 com이 나오면 함께라는 뜻이에요. 함께 약속하는 타협입니다. 타협을 보여줬어요. 누구보다? 참가자들이 생각하기에 그들이 어떤 애들이야? 가까이 있다고 생각하는 애들보다 협상이 쉬웠다고. 이게 핵심이잖아요. 협상이 더 쉬웠다니까. 그리고 타협이 잘 됐다고. 누구보다? 가까이 있다고 생각하는 애들보다. 그치? 그 말은 뭐예요? 멀리 떨어져 있을 때 협상이 더 잘 된다는 얘기. 그러니까 여러분이 다음번에 복잡한 거래를 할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은 거야? 멀리 떨어져서 하는 게 좋다고. 정답. 몇 번이야, 멀리 떨어진 거? 일 번. 오케이? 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케이? 자, 이거 아까 풀다가 여러분 제가 여러분 너무